가까이 오더니 그냥 갑자기 패고는 이렇게 쳐다보더라고요. 아, 이거 묻지마 폭행이구나. 지금 생각하면 아찔한 게 거기는 사람이 없었으니까 넘어졌으면 그 자리에서 맞아 죽을 수도 있다는 그런 생각까지 들어요.
내려오면서 때렸기 때문에 저희 어머님이 넘어질 수도 있는 상황이었고요. 폭행범이 재차 공격을 하려고 했었거든요. 그때 피하지를 못했다면 계속 폭행을 이어나갔을 거예요. 남성분을 뒤통수를 가격을 하고 도주를 해요. 내리막길에서 내려오면서 저희 어머니를 발견을 하고 주먹으로 가격을 한 거죠. 어머님이 피하는 걸 보고 옆으로 가가지고 다른 여성분을 또 무차별 폭행을 하는 거예요. 총 세 명이 그날 당한 거죠. 그 아버지가 정신병원에서 데리고 나가자마자 또 칠십구 세 노인을 때린 거예요. 너무 어이가 없죠. 판결은 징역 일 년 이 개월에 집행유예 이 년, 그리고 보호관찰. 이 연쇄적으로 계속 폭행을 이어가고 있는데 그냥 집행유예 선고를 내려버렸잖아요. 판사님의 그런 선처가 저한테는 어떻게 느껴지냐면 굉장히 책임 없는 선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합의를 보고 싶다 하길래 제가 전화를 했더니 자기 아들은 그럴 애가 아니다. 그리고 자기 아들이 그렇게 하는 행동을 통제할 수 없고 국가도 통제를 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강제 입원을 마친 직후에 지하철에서 또 발생을 했단 말입니다. 그런 부분들 같은 경우는 어, 이 사람이 충분히 재범 위험성이 높다라는 것을 반증하는 것이거든요. 국가에서의 기능은 사회 방위 기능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지나가다가 갑자기 공격을 받게 될 일이 있어서는 안 되지 않습니까? 피해자가 합의도 해주지 않았는데, 용서도 해주지 않았는데 법원에서 풀어줬다라고 하는 것은 또 범행을 해라라고 한, 한 거밖에 안 돼요. 어, 실형 선고를 통해서 확실한 교화, 메시지를 좀 줬어야 되지 않나, 이런 아쉬움이 좀 있습니다.
팔십일 년을 살아오면서 너무 억울하다고 생각하고 강하게 처-, 처벌 받았으면 좋겠어요.